오늘은 유튜브나 인스타와 같은 플랫폼 사용을 제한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플랫폼 사용을 제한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 영상을 보면 볼수록 우리의 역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역치란 저희가 견딜 수 있는 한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시간에 운동장 10바퀴를 연속으로 뛸 수 있다면 10바퀴가 최대값이 될 것이고, 1시간에 책을 한 100페이지 정도를 읽을 수 있다면 그것 또한 본인의 임계값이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역치는 우리의 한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어떤 영상이나 어떤 그 이미지 정보에 익숙할수록 좀 더 직관적이고 명확하게 머릿속에 입력되긴 하지만, 그렇게 쉽게 떠먹여주는 영상에 익숙해지면 질수록 우리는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고 어떤 정보를 해석하는 역치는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 역치가 줄어드는 일예로 저는 최근 들어서 문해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텍스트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생겼습니다. 어떤 기사를 하나 읽는다고 했을 때 그 기사가 글이 길면 읽기가 싫어지고, 그 기사가 아무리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담고 있더라도 건너뛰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역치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그런 부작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학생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실 건데요. 그곳에서 어렵게 얻은 지식일수록 그 희열감은 커지고 배울 게 많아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죠. 정보나 어떤 지식 그리고 지혜도 마찬가지로 어렵게 얻을수록 역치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책을 읽는 경우에 단순히 책 한 권을 읽었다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책의 내용을 모두 이해하고 실생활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는 그 지식이나 정보에 담겨진 내용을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의 그런 어떤 지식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역치도 높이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유튜브 영상과 같이 받아들이기 쉽고 쉽게 보여지는 정보일수록 실제로 그 유튜브에 담겨진 어떤 내용을 실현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야 할 노력과 인내, 그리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었던 그러한 실제적인 경험들이 어떤 영상을 통해서 함축적으로 보여짐으로써 실제 들여진 어떤 과정이나 노력과 경험들이 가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가려진 정보를 파헤쳐볼 의지와 인내가 사실 많이 사라져 버린 상태입니다. 유튜브를 보고 그것을 필기를 한다든지 복기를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책 리뷰 영상을 본다고 했을 때 그 책을 사서 읽어보는 노력을 잘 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쉬운 정보에 취해서 그러한 정보들이 왜곡되어 실현하기가 쉽고 목표를 달성하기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 문제가 생겨버리는 것 같습니다. 요즘 유튜브 영상에서도 1억 달성, 10억 달성하기와 같은 자극적인 썸네일을 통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죠. 우리 역시 그 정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기보다는 쉽게 생각하고 덜컥 큰 돈을 투자하거나 잘 다니던 회사를 회의감에 빠져 퇴사를 한다거나 그렇게 큰 결정들을 유튜브 영상 하나에 쉽게 덜컥 내려버리는 과오를 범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20년도부터 시작된 코로나 회복기 이후 압축적으로 부를 축적하는 과정을 플랫폼이라든지 어떤 매체를 통해서 지켜보면서 그러한 정보에 현혹돼서 많은 피해를 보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SNS의 어떤 폐해를 굉장히 보고 있고 굉장히 취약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SNS에서는 쉬운 부분에만 집중하고 강조하면서 우리의 역치를 낮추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책을 읽고 글을 읽는 노력을 가하기가 부담스러워져 우리의 역치는 점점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치를 올리는 것이 지금의 현대사회에서 어떤 경쟁력을 확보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이를 위해서는 끈기와 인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역치를 올리는 길은 자신의 위치에서 최고가 되도록 노력하며 능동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고 자신이 잘하는 일과 좋아하는 일을 구분할 줄 알고 그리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선별하고 그리고 자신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제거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역치를 올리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짧은 영상과 같은 인스턴트식 정보를 피하거나 어떤 정보의 내막을 파헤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고 최대한 어렵게 얻은 지식을 가공하고 내 것으로 편집하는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노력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보에 대한 팩트 체크도 필요하고 다른 정보들을 여러 개 비교 분석하는 행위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쉽게 얻은 정보는 내 것이 아니다. 그리고 쉽게 얻은 정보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정보이다. 그리고 쉽게 얻어진 정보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SNS에서 보여지는 자극적인 썸네일에 현혹되지 말고 헛된 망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하는 아주 힘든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